짠.
짠.
<laughs> 아니, 깨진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이, 이 자영업 하는 데 있어서 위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 이 위치를 저희가 선택한 이유랑 뒷이야기, 그리고 저희 위치에 대해서 장단점 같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영업 하실 때 그 위치에 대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어, 저희도 그래서 이야기를 하기로 결정했어요.
음, 지금 우리 가게 어디요?
지금 우리 가게 을지로에 있어요. 서울시 중구 을지로.
왜 여기 우리 선택했어요? Why did we choose here?
아, 우리가 여기 선택한 이유는, 어, 일단 여기는 굉장히 중심부니까, 그 서울, 물론 서울에서 물리적으로 가장 가운데 있다는 얘기는 아니고, 서울에서 도심이 몇 군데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그 강북 쪽에 있는 도심 중에 하나고, 전통적으로 중심부에 속해 있었던 지역이고요.
네, 여기 근처에 like 사무실 많이 있어서 우리 에, 우리 생각했는데 낮에 카페, 점심 커피 팔 수 있고 그리고 밤에도 술, 에, 회식, 예, 예, 예.
음, 사무실이 많죠. 음. 음. 회식하니까, 예.
그리고 주말에도 우리, 우리 센트럴 서울 때문에
여기 저희가 위치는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경기도에서 오는 버스도 굉장히 많고, 그 경기도에서 강북으로 오는 버스는 다 이 앞에 있는, 이 근처에 있는 정류장에서 서거든요. 그래서 그 서울 뭐 사람들만 여기 오는 게 아니고 경기도 사람들도 주말에 많이 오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했고, 그리고 여기는 트리플 역세권이에요. 명동역, 을지로 상가역, 충무로역 가운데에 있어요.
또
그러니까 어느 한 역 앞에 있으면 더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세 역을 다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여서 주중에는 근처 사무실 손님들이 오시고 주말에는 이제 데이트랑 뭐 친구 만나고 이러는데 위치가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친구들이 like 다른 아마 일산, 수원, 어, 이천 사람이면 보통 내 가운데 많아서 을지로 좋은 like 가운데 위치.
음, 음, 가운데 맞나요? 음, 위치 좋은 것 같았어요.
네.
음, 그리고 우리 그것도 있었잖아요. 우리 백업 플랜이 있었어요.
음.
만약에 우리 잘 안 되면 닫아야 되잖아요. 근데 닫기 전에 <laughs> 자신감 없어서 음.
자신감 없었어요. 음.
닫기 전에 닫는 것보다는 업종 변경을 하는 것도 생각을 해봤는데, 영어학원을 직장인 대상으로 하기에도 위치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네, 사실 영어학원도 찾아봤는데 뭐 파고다가 여기서 도보로 한 십오 분?
Yeah. 음.
영국문화원 여기서 저쪽에 좀 멀지 않은 곳에 있긴 한데 이렇게 소규모 성인 대상으로 하는 영어학원은 거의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 것. 그래서 우리 사실 처음에 그 사업자 등록했을 때 영어 교습도 추가했었고 그 법 같은 것도 막 찾아봤는데 예, 지금 안 하고는 있는데 어쨌든 그 염두에 뒀었던 거죠.
음. Alright. Yeah.
음.
그리고 like 명동하고 우지로 그리고 우리 가게 근처에도 호텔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음, 지금 <laughs> 코로나 때문에 없는데 예, 예, 보통에 like 외국 사람 여기 근처에 많이 있죠.
<laughs> 소용없게 됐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예. 근데 생각보다 사실 작년에 에, 우리 외국 손님 별로 없어요.
거의 없어.
아, 예,
거의 그 여행 온 사람보다 한국에 이미 살고 있는 외국분들은 오시는데 여행 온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음, 예, 예. 이 구글 리뷰 괜찮고 그리고 검- 구글로 검색하면 예, 제가 생겼는데 제 생각했는데 외국 사람 한국에서 올 때 이거 정통 한국 음식 먹고 싶어서 예, 영, 예, 예, 영국 like <laughs> 아, 예, 왜 영국 가게 가요?
음. 음. 막걸리, 파전, 뭐, 저 광장시장 이런 데 가고 싶. <laughs> 아니, 한국까지 놀러 왔는데 여- 영국 스타일 갈 이유는 없죠.
예, 예, 맞아.
음. 그것은 조금 우리의 판단 미스였어요. 저희가 여기 열, 열 때만 해도 힙지로 거려가지고 여기 막 hip place다 막 이러면서 좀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기 시작하고 좀 주목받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잘 또 모르겠는데 그때는 그랬어요. 그래서, 그래서 인기 있는 지역이라서 선택한 곳도 있어요. 문래랑 그 어디야 성수동 이런 익선동 이런 데처럼 좀 핫해진다 이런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옛날에 구로 살았을 때 우리 문래 가까워서 많이 먹고 예, 그리고 우리 여기 열기 전에 몇 년 전에 우리도 을지로 많이 가봤어요.
음, 음, 좋았어요. 음. 음.
우리 특히 저보다 더 많이 <laughs> 많이 갔어요.
왜냐면 회사, 회사 여기 근처니까 사실 옛날에 분당으로 이직하기 전에 그때가 막 시작이었던 것 같긴 한데 그때도 조금씩 있었거든요.
아, 예,
뭐 그때는 어 여기 이런 카페가 있네? 막 어 말도 안 돼!
예,
막 이랬는데 저는 그게 이렇게 커질 줄은 진짜 상상도 못해서 너무 신기해요. 아직도. 음.
음,
지금은 이제 막 그런 힙지로라 그래서 원래 이제 여기 인세골목, 공장, 작은 공장 이런 것들이 많았고 거기 사이사이에 카페랑 바랑 이런 게 조금씩 생겼었는데 일 인 자영업자? 뭐라 그래서 좀 주인 한 명 혼자 하는 카페, 혼자 하는 바 있었고 그 다음에는 조금씩 규모가 커지고 지금은 조금 더 홍대스러워지는 중인 것 같아요.
음,
점점 상권이 커지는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어쨌든 옛날 그런 자그마한 가게들이 삼 층, 사 층에 열었고 숨어있는 컨셉 이렇게 했었죠.
그리고 이제 like 이태원 홍대보다 like 우리 열었을 때 을지로 like 임대 어, 뭐지, 보증금 보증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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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yeah was it yeah, like 더 싸요.
음. 아, 임대 보증금, 임대 월세. 음. 음.
그래서 여기 우리 low risk로 열 수 있었어요.
어, 리스크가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Yeah, yeah,
그, 우리에겐 컸지만.
yeah, yeah.
음.
But I didn't realize how expensive other places are. When I hear the rent of some bars or cafes, it's like I don't understand how they make money.
음.
Yeah.
예, 처음에 우리 백만 원도 비싸다 그랬잖아. <laughs> 그리고 을지로는 이렇게 뭐 다른 동네도 막 사 층이면은 좀 살 수 있는데 다른 지역에 사 층이면 누가 거길 가요.
Good.
근데 을지로는 아 여기 삼 층에 뭐가 있다더라, 사 층에 뭐가 있다더라 이게 약간 트렌드였기 때문에 우리가 음, 싼 렌트에 삼 층, 사 층에 이런 그 가게를 열어도 손님이 올 수 있는 확률이 더 크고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받아들이실 수 있는 거죠.
Yeah, yeah. Speakeasy style.
왜냐면 여기는 원래 그렇다더라 이러니까 그런 것도 이유 중에 하나였어요.
Mm.
버짓이 적은 상태였기 때문에 약간 저희에게 최적화된 곳이었고,
Yeah, definitely matches like our concept, what we wanted to do.
네, 여기 건물이 또 오래돼서 이 월세가 쌌었는데 이게 오히려 저희는 영국 스타일 하려고 했기 때문에 건물이 너무 모던한 것보다는 음, 음.
Right. Yeah. Yeah, 우리 like 건물 찾았을 때 이거 새로운 건물 찾으면 우리 like alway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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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우리 새로운 거 안 돼. <laughs> 만약에 우리가 뭐 돈이 많아서 새 건물에 막 강남 한복판에 뭐 열 수도 있었겠지만 약간 우리 컨셉이랑 좀 맞지 않았어요. 오래된 빈티지 스타일, 앤틱 스타일에 더 부합하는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이유 중에 하나였어요. 오로지 가격이 싸서만은 아니었고 우리 컨셉이랑 맞는 것도 뭐 아니면 우리가 돈이 없어서 싼 컨셉을 찾았어.
Yeah. <laughs> 사실 우리 like 다른 위치 우리 버젯 때문에 못 열, 못 열어요.
<laughs> 음, 못 열어요.
Yeah,
다른 데는 와인바 카페 하면은 막 이렇게 와인 이렇게 따라주고 posh 해야 되고 고급스러운 거 해야 되고.
yeah, yeah. Serve it. Yeah,
근데 여기는 그렇지는 않은, 어, 좀 더 편한 분위기, comfortable, 음, relax.
yeah. Right, right. Yeah, yeah. So if you come to Eulji Lewis, don't expect me to pour the wine for you. <laughs> I have a shaky hand, so when I pour it, you're like, I don't want to spill wine on you.
<laughs> 그치. 음.
It's like our genet- family genetics, we have shaky hands.
맞아, 맞아.
<laughs>
So maybe try to speak more Korean.
어?
응.
그리고 우리 지금 태경이 계속 회사 다니기 때문에 우리 가까운 가게 찾을 수 있으면 좋겠었어요.
음.
그래서 지금 태경이 회사 거의 아마 십 분, 십오 분 좀 걸어로 걸어, 걸어서 내가 퇴근 후에 여기 바로 올 수 있어서 좋, 좋,
음. 아, 너에게 좋아요.
Yeah.
그 원래 우리가 이거 열 때 원래부터 사람 고용 안 하려고 했잖아요.
Yeah, yeah. 음.
그래서 우리 둘이 하면 좋은데 낮에는 조금 조용할 것 같고 그래서 혼자 하고 저녁에 둘이 같이 해야 되는데 멀면은 제가 일하다 갑자기 오고 이런 게 안 되니까 최대한 가까운 데.
음. Yeah.
근데 원래는 가까웠어요, 더.
Yeah, yeah.
근데 갑자기 우리가 이 가게를 열고 일주일 후에 갑자기 제가 여기를 오는 길이 공사를 시작하더니 뭐 일 년 넘게 걸린대요. 아직도 공사 중이고 공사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어차피 사무실이 이사 가기로 결정됐다네요. <laughs> 계획대로 되는 일이 없어. 제가 여기서 첫 직장 여기였었고 지금 직장도 여기고서 여기서 사 년 넘게 일을 해서 좀 우리가 여기서 막 많이 만나고 어, 데이트 많이 했고 <laughs> 나름대로 연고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쨌든 뭔가 여기에 다닌 경험이 많아서 아예 모르는 동네보다는 조금이라도 우리가 아는 동네에 오픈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그래, 그래도 그나마 조금 더 수월할 것 같고 또 집도 가까워 우리는.
Yeah, yeah. Dating 시작했을 때, yeah. 음. Yeah, yeah.
음.
집도 삼십, door to door, 문, 문부터 문까지 삼십 분 좀 거려요.
<laughs> 음.
아, 이십오 분? 예, 그래서 예, 옛날 회사보다 더 좋아요.
음.
옛날에 한 시간, 매일 두 시간 좀 traveling.
<laughs> 맞아, 너무 멀었어. 나도 나도 판교 판교 오래 걸렸어.
예.
단점 이야기 해볼까요?
음, 여기 시작한 후에 어떤 단점 있어요?
어, 처음에 우리가 시작할 때 여기 막 hot place 이러더니 지금은 우리가 열 때보다 훨씬 많은 가게가 생겼어요.
음. 예, 경쟁 더 예, 줬어요.
음. 이게 많이 열다 보니까 지금 옛날에는 이제 소규모 작은 가게들이 많았고 지금은 옛날보다는 큰 자본을 갖고 있는 더 큰 가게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서
음. 음. 사실 우리 찾았을 때 우리 을지로 메인 길로 저는 아, 이게 시작하고 싶었어요.
여기 이, 이, 뭐지?
아, 아, just leave.
지금부터, 아, 지금부터.
<laughs> 어, 사실 우리 여기 찾았을 때 메인 을지로 길로 네, 열고 싶고 그래서 우리 거의 삼 개월 좀 찾아, like 임대 찾았어요.
<laughs> 음.
Like 특히 겨울에 like November, December, January로 너무 춥고 매일 밤에 퇴근 후에 like 두 시간, 세 시간으로 다 like 길로 네, 검색했죠.
추웠어요. <laughs> 음. 네, 힘들었어.
그리고 yeah, how, like how many times did you call?
백, 백 개 넘게 전화했을걸요?
음.
왜냐면 이 동네가 또 그 인터넷에 글 잘 안 올려요. 이게 여기 세입자 구한다는 글을.
Yeah, yeah.
여기는 길에 이렇게 밖에 임대 이게.
음. 그리고 그리고 연락 like 좋은 사무실 찾으면 어, 재경이 연락하고 보통의 주인 사람 뭐지 사무실부터 like 카페 바 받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음, 용도 변경을 하는 거를 건물주들이 좋아하지 않고 그래서 찾는데 되게 애를 먹었고.
예. 그리고 사실 우리 을지로 삼가역 바로 앞에 like 제일 perfect로 위치 그 찾아봤는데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이 층이었어요.
예.
음. 일 층에 맛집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
줄 서는 맛집.
예, 예, it's,
저희는 거기가 너무 위치도 좋고 좀 작긴 했는데 안에 화장실도 있고 작은 것만 빼면은 너무 좋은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역에서 뭐 역에서 이렇게 넘어지면 우리야. <laughs> 응.
예.
그래서 너 거기서 열 줄 알았는데 이 주 후에 건물주님이 아 아무래도 그 주류 파는 거는 안 되겠다고 그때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음, 취한 사람 때문에 걱정했어요.
음.
아마 fall down the stairs.
음.
음,
그래서 근데 저희 이 주 동안 기다렸기 때문에 거기 될 줄 알고 다 이제 생각했는데 그냥 마지막 그 contract에 사인할 때까지는 네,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걸 배웠죠. 여기는 약간 백업 플랜이었는데 그나마 여기 누가 아직 가져가기 전에 누가 여기 계약하기 전에 우리가 빨리 했어요.
음, 예. 음.
그나마 이 주를 기다려서 시간을 더 끌 수가 없어서. 음,
그래서 우리 메인 을지로길 아니니까 우리 walking 손님 별로 없어요. 우리 예.
음 walk-in 손님 없어.
그래서 우리 온라인으로 마케팅 더 해야 돼요.
네. 손님들이 여기 오기 전에 이미 이 가게에 와야겠다 하고 좀 멀리 있는 손님들에게도 찾아올 가치가 있을 정도의 가게인 거를 계속 어필을 해야 되고 더 개발해야 되고 이런 건 있는데 그거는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우리를 develop 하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예.
음.
이거 좀 줬는데 우리 um, like sales pattern 더 inconsistent. Like
아, 우린 sell 패턴이 이래요.
yeah, yeah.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또 단점 중에 하나는 이제 막 뜨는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우리가 열고 나서 장, 저번 그러니까 우리가 열기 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가게가 생겨서 경쟁이 많아졌잖아요.
Yeah, yeah. 큰 바로 like 마케팅 budget 더 했어요.
사업을 많이 해본 사람들이 그 여기에 이제 더 큰 자본을 들고 들어오다 보니까 좋은 위치를 찾는 법을 잘 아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저희는 뉴비라서 잘 몰랐거든요.
Yeah. 우리 메인 길로 like 매일 like 찾아봤는데 like 임대하고 <laughs> 그리고 우리 여- 여- 여러 후에 계속 메인 길로 어, 새로운 바 열고 새로운 바 열고 <laughs> 어떻게
임대 없었어요. 이게 뭔가 우리가 모르는 방법이 있나 봐요. 잘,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가게를 어떻게 찾는지.
<laughs>
근데 우리는 그냥 진짜 순수하게 임대에 붙어있는 것만 연락을 했기 때문에 어, 우리는 여기 잡은 게 어딘가 싶어요. 우리는 온라인으로 열심히 홍보를 해야 돼요. <laughs> 우리가 이제 메인 카테고리 그런 건 아닌데 어, 그 장단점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거기를 놓쳤지만 어떻게 생각해보면 거기는 렌트가 더 비싸고 어, 보니까 다 스태프 많이 있어요.
음.
그, 네.
예, 인기만 있으면 예, 알바 필요해요.
알바 많이 써야 돼요. 네, 네.
예, 예.
우리 십이월에 알바 없이 했는데 너무 힘들었잖아요.
우리 했어요, 장모님.
아, <laughs> 네.
<laughs> 그리고 갑자기 바쁘면 대경이 장모님이 <laughs> 오고 아 빨리 왔어요.
음.
<laughs> Please go.
네, 근데 만약에 메인 길이었으면 지금도 그럴 수도 있고 너무 몸이 힘들고 또 만약에 이제 다 이렇게 벌려놨는데 코로나 같은 거 일어나면은 네, 손님이 갑자기 그때 아무래도 좀 줄긴 했거든요.
어, 예, 예, 예. 음,
을지로도. 그래서 우리는 그때 되게 조용했고 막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가 더 큰 돈을 벌 순 없지만 더 적은 돈을 잃는다. 네.
yeah, yeah, right.
음.
True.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요.
Mm. There's a balance between everything.
음.
그리고 우리 가장 제일 에, 큰 에, 실수 있어서 우리 <laughs> 사실 을지로 아니고 우리 필동입니다.
<laughs>
<laughs> 우리 어 우리 우리 가게 어 무슨 like 거의 십 미터로 like 에, 을지로 바운더리 지나서서 <laughs> 우리 온라인으로 지도 을지로 와인바 검색하면 우리 안 나요.
우리 몰랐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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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도 안 나요. <laughs> 근데 우리 우리 필동 필동 와인바 검색하면 우리 거의 넘 number one.
매니에 거의 나와요. <laughs> 신라호텔 더 라이브러리? 그것도 나오던데.
<laughs>
<laughs> 여기서부터 필동이었던 건데 우리 몰랐어요.
음.
하도 검색이 안 돼서 네이버 지도 어, 뭐지? 이러고 중구청 홈페이지를 이렇게 보는데 을지로가 을지로 동이었더라고요. 저희는 몰랐어요.
음.
그냥 을지로 종로 이게 동인지도 몰랐고, 근데 을지로 동이 우리 십 미터 앞까지고 우리부터는 필동 저기 남산까지.
예.
<laughs>
<laughs> Was it like 아니면 힙지로 와인바 검색하면 어디 생겨요?
아, 그때 그 허탈함. 어, 우리 맨 위에 거의 앞에 그룹에 있어요.
어, 예, 예, 왜냐면 힙지로 위치를 만나서 just like 키워드 있어서 좀 아, 그래서 이거 다음에 우리 새로운 like 바 찾으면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음. 음.
Like 온라인, 예, 예, 예.
구청 홈페이지를 먼저 봐.
온라인 마케팅 너무 중요해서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난다.
음. 큰일 나요.
음.
결론적으로 우리 위치가 뭐 잘 되는 위치 그런 건 아닌데 결국은 선택 잘한 것 같아요.
사실 예, 사실 우리 옛날에 상태 돈 없기 때문에 우리 옵션 별로 없었어요.
음.
우리 어디로 임대 좀 싸서서 perfect choice.
음, 우리는 그땐 돈이 너무 없어서 이게 최선이었고, 음.
Good choice. 예. 음. 예. 그래서 negative보다 positive 더 있어서 이거 저는 안 후회해요.
음.
저, 저
사실 처음에 여기 계약했을 때 제, 저 대학교 때 이제 창업 동아리 했었는데 먼저 카페를 열은 후배가 있었는데 그 후배한테 제가 여기 보여줬더니 아, 누나 빨리 취소하세요. <laughs> 아직 늦지 않았어요. 다방에 빨리 올려요. 막 이랬는데 네, 근데 뭐 그 친구 말이 맞, 맞긴 맞아요. 근데 우리는 그 그래도 열심히 노력을 해서 문을 닫지 않아도 될 정도의 그 장사는 그래도 되고 있어서 너무 <laughs> 다행이에요. 네.
low risk approach 했어서 사실 많이 부자 사람 <laughs> we can't become rich, but <laughs> yeah, but low risk로 좀 income 받을 수 있어요.
음, 부자는 될 수 없지만, 음,
Like it's like we can make steady income.
음,
왜냐면 그래서 이 카페 like 음, 회사 손님, like 회사 다니는 손님, 카페 사람 있고 그리고 like 밤에 술 마시는 사람도 있어서 좀 위치 괜찮아요.
음, 네. 그, 그냥 단지 일을 길게 해야 되는 거. <laughs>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그 길게 일을 하는 것이 단점이긴 한데 뭐 그래도 기왕 가게 열었는데 길게 일해야죠.
그래서 네,
<laughs> 음, 결과적으로는 그냥 satisfied?
맞아요.
만족해요?
예, 맞아요. 예,
<laughs> 음.
짠.
짠.